올릴 준비를 한 거다 안 한다 이걸 구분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. 주도주 단타를 하려면요, 얘가 준비된 종목인지 알아야 되고요. 그리고 확인이 되면 들어가서 단타면 정확하게 단타 그 자리까지 들어가서 수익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. 지금 왜 여기서 하락이 멈추고 갔는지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되고요. 그리고 나서 얘는 지금 다이렉트로 간 거거든요. 여러분들 잘 보세요. 항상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차트에서 왜 준비를 하겠어요? 원래는 이렇게 빠져야 됩니다. 더 빠져야 돼요. 근데 이렇게 준비를 했다는 건 세력들이 이미 급한 그 정보를 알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를 해준 거거든요.